실타래. 자, 좀 살짝 살짝 힘을 잡고, 아니 손 그렇게 해도 되는데 우리 좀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더 높은 거.
실타래.
그렇지. 돌리는데 살짝 꾹꾹꾹꾹 힘을 주면서 이렇게 잡아가면서 얘 도망가려고 그러면 손가락으로 얘를 이렇게 좀 못 도망가게 하면서, 오, 너무 잘 돌리시, 부드럽게 잘 돌리시네요. 반대로도 가볼게요. 내 몸 쪽 방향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뭐 그렇게 하셔도 돼요. 되는 대로는 좀 허리를 너무 이렇게 기대지 말고 요 운동하는 시간만큼은 허리를 좀 세워서 꼬리뼈를 딱 끌어올려서, 꼬리뼈 아시죠? 꼬리뼈부터 꼬리뼈가 이렇게 뒤로 밀려나면 이렇게 되는 거야. 꼬리뼈를 딱 세운다. 그러면 허리가 딱 서요. 그쵸? 그러면 이제 어깨 딱 펴고 앞으로 쭉 뻗을 건데요. 요 배꼽 힘을 잡으시려면 그냥 뻗어서는 여기 힘이 그렇게 안 들어가요. 얘를 저기 멀리 있는 사람한테 전달한다. 그럼 상체가 약간 기울어져야죠. 이렇게 저 멀리 가려면 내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면서 여기 엉덩이 힘이 딱 들어가. 그래갖고 딱 잡고 다시 제자리. 요런 동작으로 갑니다. 하나, 쭉 허리 쭉 밀고, 쭉 엉덩이도 힘 들어가요.
아랫배 들어가겠네.
지금 허리도 쭉 늘리고 있어요. 다 마시고, 둘,
둘.
마시고, 셋. 오른손 잡고 오른손 저 옆에 선반이 있어. 예를 들어 지금 이제 상상에 선반, 이런 선반이 있다 치고 선반 위에다 얘를 올리려고 그래. 근데 내가 엉덩이는 안 떨어뜨리려고 그래.
키가 안 닿아. 키가 안 닿아.
키가 안 나. 그러면은 쭉 어떻게? 옆구리를 늘려서 겨드랑이 들어서 쭉 올리시, 그래야 조금 팔이 좀 더 길어지자. 팔이 좀 더 길어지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.
그죠, 팔 길어요.
후 마시고 어깨 터치. 둘, 위에다 저 멀리 마시고 셋.
멀리.
이번에는 우리 양손으로 교차해서 받기. 자, 앞에서 손 교차해서 받고 옆에 사람 조심하고, 둘, 벌리고, 셋, 벌리고, 넷, 벌리고, 다섯 번만, 다섯 하고 팔 쭉 벌렸다가, 자, 이번에는 위로 이렇게 교차할게요.
셋. 그리고
자, 하나, 자, 다시, 다시, 다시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. 여기서 머리 뒤에서 받아서 쭉 뻗어볼게요. 아시겠죠? 머리 뒤에서 하나, 둘, 머리 뒤에서 바꿔서 쭉 뻗고, 셋, 손목을 꺾어. 손목 꺾어. 그렇지. 그러면 닿잖아요. 손목 스트레칭 하면 돼요. 손목을 굴곡으로 해서 당겨서 여기 와서 손 바꿔. 반대로. 그쪽 손으로, 그렇지. 공을 이렇게 해서 밀어. 또. 그렇죠. 그럼 반대손까지 이렇게 오는 거예요. 오케이. 반대로 갑니다. 다시 손목을 딱 꺾어서 돌리시면 돼요.
아랫방향으로 내려가는데 다리를 벌리면 뚝 떨어지니까 다리를 따라 내려갈 거예요. 허벅지, 종아리, 정강이 다. 자, 그대로 앞으로 쭉 가슴에서 쭉 내려와서 다리를 살짝 앞으로 조금 뻗어서, 자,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쭉 허리 쭉 펴서 늘렸다가 어휴 엉덩이 잡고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기, 굴리기. 한 번 더.